이제 터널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제 터널 영화가 하정우 주연의 터널 영화를 보면 가다가 이렇게 무너지죠. 터널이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는 않거든요. 여기 터널이 약하면 여기 철근 같은 걸로 이렇게 깊숙하게 꽂아놓고 또 공구리를 이렇게 원형으로 다 위에다가 또 보강을 하기 때문에 터널이 영화처럼 이렇게 쉽게 이렇게 붕괴가 되고 무너진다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고 영화일 뿐이기 때문에 이제 터널의 단면 이런 거는 보질 못하셨죠. 밑에 맑은 콘크리트 표면만 봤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게 있다. 말씀드리고 이렇게 지반 조사를 하게 되면은 터널을 이렇게 뚫기 전에 이렇게 암이 약하고 강하고 이런 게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약한 쪽은 보강을 하고 이렇게 시추 조사를 산꼭대기에서부터 다 합니다. 그래서 암 분포가 어떻게 돼 있고 토층 분포가 어떻게 돼 있는지 거기 땅 지질 분포에 따라서 보강을 다 하기 때문에 절대 뭐 무너질 염려가 없어요. 그래서 설계를 대충 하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다 정확하게 탐사하고 설계 기준대로 다 맞춰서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은 요건 이제 로드헤더라 그래서 이제 터널 굴착 화약을 장악하기 전에 이제 천공 장비인데 이 장비가 하루에 제가 알고 있기로는 한 500에서 1000만 원 정도 돼요. 이게 하루 쓰는데 굉장히 고가의 장비죠. 이렇게 천공을 하게 되면은 화약으로다가 이렇게 장악을 해줘. 이제 폭파하기 전에 이렇게 두 명이 가서 올라가서 이것도 화약도 순차적으로 다 계산을 해서 하나씩 이렇게 순번대로 터지게끔 이렇게 계산을 해서 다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서 설계를 해서 시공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폭발을 하게 되는데 이 폭발을 하게 되면 이 굉음 소리하고 이 파편이 얼마나 많이 날라오는지 이렇게 앞에 보호대를 안 하면은 뭐 큰일 나요. 그냥 사람 몇 배 정도 되는 돌멩이가 머리 위로 날아가기도 하고 굉장히 위험한 합니다. 작년에 문제가 됐던 그 오송의 궁평 지하차도 굉장히 심각한 사망 사고가 있었었죠. 그 침수 사고 때. 그때 만든 이제 지하차도나 아니면 이 대심도 터널의 메커니즘은 다 똑같아요. 그래서 터널을 어떻게 대도시 도심지에서 뚫는지 간략하게 한번 보실게요.
네, 잘 보셨죠? 이 터널도 그렇고 이 그 지하차도도 그런데 우리가 사각형으로 뚫는 터널은 없어요. 원형으로 다 뚫는데 위에 환기 때문에 막아갖고 사각형으로 보이는 거지. 어, 남산 3호 터널이나 부산 들어갈 때 이렇게 터널도 통과를 하죠. 그리고 또 올림픽 그 월드컵 경기장에서부터 광명까지 갈 때 그 지하차도가 지금 개통이 되는데 거기도 보면 다 사각형이에요. 터널은 사각형으로 뜨는 게 아니라 원형으로 뚫고 나서 위에다가 공기를 그 장치를 만들어 갖고 그쪽에 합니다. 일반 그냥 도로 터널은 팬이 있어갖고 거기 위에다 선풍기 같은 걸 달았는데 이런 데는 그냥 공간을 만들어서 터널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설계 도면이고요. 이렇게 라이닝을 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건 이제 표면이 이제 이쪽 표면밖에 못 보니까, 그래서 설계를 할 때는 이제 요 원문은 설계 쪽에 해당이 되는데 우리가 터널을 뚫을 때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다 해석을 해서 안정성 검토를 합니다. 그래서 터널이 안정한지 불안정한지 이렇게 다 프로그램 통해서 설계를 하는 겁니다.